오늘 본문은 구원받은 성도의 합당한 삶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 매우 실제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이 되었기에 옛사람의 사욕과 헛된 행실을 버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가 버려야 할 5가지 구체적인 죄의 목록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악독, 모든 기만, 외식, 시기, 모든 비방하는 말입니다. 이 죄의 목록들은 우연히 나열된 것이 아니라 교회를 분열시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대표적인 죄악들입니다. 모든 악독은 마음속에 품고 있는 모든 종류의 악한 생각과 마음을 의미합니다. 모든 악독은 원한, 적의, 증오, 분노와 같은 감정을 품고 상대를 해치려 하는 것입니다. 모든 기만은 진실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속임수, 거짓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외식은 가면을 쓰는 행위, 즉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모습을 말합니다. 외식은 하나님 앞에서는 경건한 척하면서 뒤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시기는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행복을 불편해하거나 그들이 가진 것에 대해 질투하는 마음입니다. 시기는 결국 미움과 분쟁으로 이어지며 교회 공동체의 화목을 깨뜨립니다. 모든 비방하는 말은 남을 험담하거나 비방하는 말을 의미합니다. 모든 비방하는 말은 근거 없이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리는 행위입니다. 베드로는 이 죄의 목록들 앞에 모든이라는 수식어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모든이라는 말을 통해 이러한 죄의 목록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버릴 것, 뿌리채 뽑아낼 것을 강조합니다. 성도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칭의를 받았지만 날마다 죄의 잔재와 싸우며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성도는 죄악된 옛 본성과 결별하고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가 되었기에 마땅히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화는 평생에 걸친 점진적 과정입니다. 죄악을 버리는 것, 즉 죄 죽이기는 성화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죄를 멀리하는 삶은 구원의 필연적인 열매이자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이 죄악들을 버리는 것은 분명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새로운 본성을 가졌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돕기 때문입니다.